과천외고 20번 문제. 자, 이거는 A랑 B가 양의 실수라는 조건과 그 다음에 여기 실수 부분이 0이 된다는 조건을 이용을 할 거야. 자, 우선은 Z가 A 플러스 BI라 나왔으니까 이걸 먼저 간단히 할 거야. 그러면 켤레분의 얘가 A-BI분의 A 더하기 BI. 이걸 이제 실수하면 분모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고 분자의 실수 부분이 A 더하기 BI의 제곱이 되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2ABI 이렇게 나와. 그럼 여기서 말하는 실수 부분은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인데 A랑 B는 양의 실수라 그랬으니까 여기에서 분모 얘는 결코 0이 될 수가 없어. 그러면 이게 0이 된다는 소리지. 그래서 이제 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0인데 그거 인수분해하면 A 더하기 B 곱하기 A 마이너스 B가 0이다. 근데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야. 근데 문제에서 양의 실수, A, B는 양의 실수가 된다 그랬으니까 A 더하기 B가 0이 될 수는 없어. 그러므로 A는 B랑 같다라는 결론이 나오지. 따라서 원래 있던 복소수를 A 플러스 AI로 보면 되고 더 간편하게 A 곱하기 1 플러스 I로 봐도 돼. 자, 그럼 기역부터 확인. 그러면 얘랑 얘를 더하면 원래는 두 개 더했을 때 2A가 되지. 근데 A랑 B가 똑같으니까 2B. 그럼 얘는 기역은 맞는 거야. 그 다음에 니은 Z가 A 플러스 AI인데 Z 켤레에다가 I를 곱한대. 그럼 이걸 곱하면 I에다가 A 마이너스 AI를 곱하게 되는 거니까 여기 있는 이 식에서 AI 플러스 A가 되지. 그럼 이게 Z랑 같다? 맞지. 니은도 맞고. 그 다음에 이제 디귿. 디귿을 계산할 때 이 꼴이 되게 중요한 거야. 왜냐하면 여기서 1 플러스 i의 제곱이 1 플러스 i의 제곱이 2i가 되거든. 그러면 결국에 1 플러스 i의 4제곱은 마이너스 16이 되는 거지. 아, sorry. 마이너스 16이 아니라 마이너스 4가 되겠구나. 얘가 이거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4가 되지. 요 공식을 쓸 거야. 그럼 결국에 우리가 제곱해야 되는 게 6제곱인데 Z6제곱에서 그럼 1 플러스 i의 6제곱은 이거 두 개를 곱한 거랑 같으니까 마이너스 8i가 된다. 그죠? 자, 그러면 결국에 Z6제곱은 얘 6제곱하고 마이너스 8i 곱하니까 마이너스 8a 6제곱 i가 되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은 z 켤레 6제곱도 보면 이번에는 z 켤레면 a 곱하기 1 마이너스 i가 되지. 그러면은 여기서 1 마이너스 i의 제곱이 1 마이너스 i 제곱이 마이너스 2i가 되고, 그러면 1 마이너스 i의 4제곱은 또 이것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4가 되지. 그지? 그러면 1 마이너스 i의 6제곱은 또 둘의 곱이니까 8i가 돼. 그러면 얘가 또 8a 6제곱 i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므로 디귿도 맞다.